오리무중 트럼프 미국. 칠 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백악관 공무원들은 보따리를 싸지 않고 있다. 떠나지 않겠다는 것인가? 폼페이오는 사십 년간 단절된 대만과의 국교 정상화를 발표했다. 대만을 국가로 인정한 것이다. 트럼프가 일을 벌리기를 바라는 한국 보수들. 트럼프가 일을 벌이기를 바란다. 한 달 보름간을 조회수 올려서 돈을 번 유튜브 방송은 계속 궁금증을 유발하면서 조회수를 유도한다. 안개 속의 트럼프, 안개 속에 있는 트럼프와 트럼프의 행동과 안개 속에 있는 미국의 정세다. 오리무중.